오늘도 몸이 불편하신 친정엄마에게 아이를 맡기고 출근했습니다. 나는 나쁜 딸입니다.
수험생 아들 뒷바라지 핑계로 오늘도 제사 준비는 시어머니 몫입니다. 나는 나쁜 며느리입니다.
동생이 소원인 딸에게 경제적인 이유로 아직 동생을 만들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는 나쁜 엄마입니다. 나쁜 것은 당신이 아니라 서울입니다. 좋은 딸, 좋은 아내, 좋은 엄마가 사는 좋은 서울. 한명숙이 시작하겠습니다. 사람특별시 서울 기호 2번 한명숙.